안녕하세요. CityOutDoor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여름에 사용하고 있는 소스 샌들입니다. 소스 샌들은 일반 샌들과 틀리게 좀 밑창이 두껍게 제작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아웃도어 생활에서 최적화된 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밑에 보시게 되면은 패턴도 특이하고, 특히 이 마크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이 마크는 다른 걸 봐가지고 이제 신발에 수량이 다 했다 이런 것을 나타내는 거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밑에 있습니다. 저쪽 위에 보시게 되면 위에는 벨크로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부분 그리고 발목 부분을 잡아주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발을 신는 인솔 부분에도 이렇게 패턴이 있어가지고 미끄럼을 방지해 줍니다. 굉장히 착화감이 좋고요. 단점으로는 약간 무겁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만큼 튼튼하고요. 그리고 또한 신발 자체에 바닐라 향이 납니다. 좀 특이하지만 바닐라 향이 났기 때문에 그 발냄새 제거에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제가 계곡 트레킹이나 아니면 해외에 놀러 갔을 때, 동남아 같은 놀러 갔을 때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